하루가 멀다하고 물가들이 전부 오르면서 요즘따라 점점 살기가 팍팍하다고 느껴지진 않으신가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세제 하나를 사더라도 초인적인 암산 능력으로 그램당 가격을 도출해내는 고도의 정신력을 발휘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다이소에서 저렴한 가격에 구매한 것까지는 좋았지만 집에 와서 몇 번 사용해보고는 결국은 싼 게 비지떡이라는 생각들을 많이 해오셨을 겁니다. 그러나 만약 가격도 저렴하고 몇 번 쓰다 버릴 일 없이 제 수명 다할 때까지 사용할 수 있는 가성비 좋은 제품들만 한 곳에 모아놓은 영상이 있다면 어떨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싼 게 비지떡이 아닌 싸도 달달한 꿀떡이 되어주는 다이소 추천템 5가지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세한 내용에 앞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양치할 때 매번 치약 뚜껑을 열고 꾹꾹 눌러 치약을 짜는 과정이 성가시진 않으셨나요? 혹은 집에 양치질을 잘 안하는 말괄량이 아이가 있으신가요? 그럴 땐 이 원터치 치약짜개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설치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제품 윗면에 치약을 끼운 뒤 윗부분을 살짝 눌러 공기를 빼줍니다. 그리고 나서 치약짜개를 부착할 곳에 물기나 이물질이 없도록 닦아주신 후 뒷면에 있는 이 투명 스티커를 떼어 부착만 해주면 끝! 이후 양치할 때마다 이렇게 버튼만 한 번씩 밀어주시면 치약이 자동으로 짜집니다. 매번 뚜껑 따고 힘을 주어 치약을 꾹꾹 짤 필요 없이 이렇게 한 번의 터치만으로 치약을 짤 수 있어 삶의 질이 올라가는 것은 물론 집안에 양치를 잘 안하는 아이들이 있는 경우 이 원터치 치약 짜개가 신기하고 재미있어 양치질을 스스로 찾아서 하는 효과 또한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치약 입구가 항상 오픈되어 있어 치약이 굳진 않을까 싶을 수 있지만 이렇게 주변부가 실리콘들로 닫혀 있어 치약이 공기와 닿는 것을 막아줍니다. 참고로 첫 사용 시에는 새 샴푸처럼 5번에서 10번 정도 펌핑한 뒤 사용하셔야 하고, 아울러 시중에 있는 웬만한 치약들은 거의 다 사용 가능하지만 뚜껑이 붙어있는 치약 또는 치약 입구 길이가 너무 짧거나 애터미 치약같이 구멍이 큰 치약들은 치약짜개에 맞지 않다고 합니다. 이 다이소의 원터치 치약짜개는 일반 성인의 사용은 물론 욕실에 한번 설치해두면 집안의 아이들이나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사용하실 때 더욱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혹시 빨래를 넣는데 널 곳이 부족했던 적이 있지 않으셨나요? 또는 실내에 햇살 잘 드는 곳에 자연건조를 시키고 싶은데 집에 고정식 건조대밖에 없어 포기했던 적은 없으셨나요? 그럴 땐 이 다이소 빨래 건조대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제한하중 12kg까지 건조가 가능하며 무거운 솜이불을 제외한 이불 1개 또는 일반적인 빨래 여러 개 정도는 문제없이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격에 비해 건조대 창살도 넉넉한 편이라 일반 수건 기준 약 30개까지도 넣을 수 있어 서브 건조대용이나 1, 2인용으로 사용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물론 하중 60kg도 거뜬한 내구성과 6단 빨래 건조대와 같은 확장성은 없지만 이것들을 감안하더라도 단돈 5,000원이라는 저렴한 가격에 어느 매장에서나 쉽게 구할 수 있으며 보기와는 다르게 플라스틱이 아닌 철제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적당한 내구성 또한 지니고 있는 진정한 가성비 제품입니다. 빨래를 널다가 건조 공간이 부족할 경우, 집에 이미 고정식 빨래 건조대가 있는 경우 서브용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으며 건조대를 옮겨 다니며 실내에서 자연 건조할 때 아기옷 전용 건조대 또는 기숙사 및 자취 용도로 사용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특히 겨울이나 실내가 건조한 경우 이 다이소 건조대 하나로 실내 습도 조절 효과까지 누릴 수 있으며, 사용하지 않을 때는 슬림하게 접어 공간 차지 없이 집안 틈새 아무 곳에나 보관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주변에 아기가 생긴 집이 있을 때 또는 자취를 시작하는 지인이 있을 때 구하기도 쉽고 가성비도 좋은 이 다이소 건조대를 집들이 기념으로 선물해보세요. 혹시 집안에 남는 물건들을 마땅히 어디다 수납해야 할지 몰라 대충 서랍 한켠에 두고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또는 적당한 수납 박스는 있지만 뚜껑이 없어 먼지가 내려앉은 적 한 번쯤 있으시죠? 그럴 땐 이 다용도 정리 수납 박스를 사용해보세요. 집안 곳곳에 있는 일회용 수저들을 모아 이렇게 따로 수납함에 넣어 보관하기에도 좋고, 자주 사용하지 않는 주방용품들을 따로 넣어 하부장에 보관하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보관을 잘 해놔도 눈에 잘 보이지 않으면 찾지 않게 되는 이 냉동실 음식들에서 알 수 있듯 눈에 잘 보여야지 찾아 먹게 되잖아요. 그래서 집안에 커피나 차, 그리고 홍삼 스틱, 건강즙 등이 있다면 이렇게 원래 박스에 넣어놓기보다 수납 박스에 적당량 소분하여 식탁 위에 올려놓는 것만으로도 우리 식구 건강 챙기기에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이어리 꾸미기가 취미이신 분들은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들을 보관하는 수납 박스로 사용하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치아 관리를 잘못해서 고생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또는 집에서 우리 아이가 양치질을 잘 안 하지는 않은가요? 그럴 땐 아이 어른 할 거 없이 이 양치 모래시계를 사용해보세요. 욕실 세면대 근처 잘 보이는 곳에 이렇게 양치 모래시계를 붙여놓으면 아이가 떨어지는 모래를 보면서 3분간 재미있게 양치하도록 유도하여 바른 양치 시간이 자리 잡을 수 있게끔 도움을 줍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가 아닌 나 또한 과연 양치질할 때 3분도 못 채우고 끝내지는 않는지 이 모래시계를 통해 체크해 볼 수도 있습니다. 흡착식이라 거울뿐만 아니라 매끈한 곳이라면 어디든 쫀쫀하게 잘 붙기에 집안 곳곳에 사용하기에도 좋고, 아니면 모래시계와 흡착판을 분리하여 이렇게 모래시계만 따로 욕실 선반에 올려놓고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아울러 양치할 때는 물론 가족 및 지인들과 함께 보드게임을 할 때, 공부하면서 문제를 풀 때, 또한 작고 휴대성이 좋아 운동할 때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참고로 이 양치 모래시계 제품의 컬러는 흰색과 회색 이렇게 두 가지인데, 흰색 같은 경우는 모래가 떨어지는 게 생각보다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어 흰색보다는 회색 제품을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사용하시다가 흡착판의 모양이 변하거나 이전처럼 잘 달라붙지 않을 때는 약 80도 정도의 물에 5분 정도 담가주면 원래 모양과 함께 기능이 복원됩니다. 혹시 택배 박스를 뜯을 때마다 매번 가위나 칼을 찾거나 아니면 손으로 힘들게 뜯지는 않으셨나요? 또는 깔끔한 분리배출을 하고자 플라스틱에서 비닐을 벗겨보려 하지만 힘을 줘도 잘 벗겨지지 않아 포기한 적 한 번쯤 있으시죠? 그렇다면 이 다용도 미니칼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현관 서랍이나 신발장 아무데나 넣어놨다가 택배가 도착하면 한 번씩 꺼내어 사용해주시면 참 편합니다. 또한 깔끔한 분리배출을 위해 플라스틱에서 비닐을 벗겨낼 때도 이렇게 미니칼을 한번 슥 그어주면 힘들이지 않고 손쉽게 벗겨낼 수 있어 기분이 아주 새롭습니다. 뿐만 아니라 컵라면 비닐막을 뜯을 때나 요구르트 묶음을 분리할 때, 그리고 각종 배달 음식을 뜯을 때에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 플라스틱 칼의 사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제품의 칼날이 새끼 손톱보다도 작아 다칠 일은 적지만 사용하지 않을 때 제품과 함께 동봉된 이 두꺼운 고무 소재의 보호캡을 이용하시면 입구를 꽉 닫아 놓을 수 있어 아이가 있는 집에서는 더욱 안전하게 보관 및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소리 없이 내 지갑을 털어가는 인플레이션이라는 전쟁통에서도 우리의 살림을 지켜줄 다이소 추천템 5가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향후 다이소를 방문하실 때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만 잘 기억하셔도 큰 지출 없이 살림에 필요한 제품들로만 알뜰하게 구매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쉽고 편리한 살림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버튼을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이 채널을 지속하는 힘입니다.